오늘 아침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탕자 비유입니다. 어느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두 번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아버지의 재산 중에 자신에게 돌아올 몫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아들은 그 몫을 가지고 먼 나라에 가서 모두 탕진을 합니다. 재산을 모두 탕진한 아들은 타국에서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워야 하는 상황까지 되자 다시 아버지에게로 돌아가려고 결심을 합니다. 아들이 아버지에게로 돌아가려고 할 때에 어떤 생각으로 그 결심을 하냐면 십칠 절 말씀을 보면요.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아들이 생각하는 것은 아버지에게 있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입니다. 그런데 탕자는 아버지의 아들입니다. 아들과 품꾼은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탕자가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은 이미 자신은 아들의 자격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아버지에게 너무 큰 죄를 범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들이 아버지에게 큰 죄를 범했다고 그 아들이 아들로의 자격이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아들입니다. 이것은 마치 아들의 자격은 아버지에게 잘하는 사람, 아버지에게 잘못을 저지르지 않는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십니까? 내가 아버지이신 하나님께 큰 죄를 범하지 않았기 때문입니까? 그렇게 문제를 일으키지도 않았기 때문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라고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이유의 전부입니다. 다른 자격이 없습니다. 혹시 지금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심이 확실하게 믿어지십니까? 만약에 믿어지지 않는다면 왜 그런지를 좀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합니다. 혹시 내 생각 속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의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은 아닌가?
자격은 우리가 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른 자격을 요구하시지 않습니다. 그저 우리를 자녀라고 여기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또한 탕자는 십구 절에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부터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이 모습을 우리는 참 겸손한 아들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요. 이것은 한편으로는 아주 교만한 생각입니다. 만약에 우리의 아들과 딸이 이런 말을 한다면 참 겸손하구나 라고 말할 부모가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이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신 이유에 대해서 정말 깊이 깨닫고 생각해야 합니다. 아버지는 탕자의 생각과 다릅니다. 이십사 절을 보면요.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이 구절을 가만히 보면 아버지 입장에서 버렸다가 다시 회복시킨 것이 아닙니다. 잃어버린입니다. 아들이 떠났다가 다시 돌아온 겁니다. 아버지 입장에서는 여전히 아들이었습니다. 품 안에 있을 때에도 품을 벗어나도 심지어는 죽었어도 여전히 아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여기시는 것도 이와 같습니다. 그런데 이 예화에서 또 하나 주목을 해야 하는 부분이 있는데 바로 탕자의 형입니다. 형은 아버지가 돌아온 탕자 때문에 잔치를 하는 모습을 보면서 불평을 합니다. 아버지의 재산을 모두 탕진한 아들을 위해서는 송아지를 잡고 잔치를 하는데 자신을 위해서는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잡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 아들의 모습이 이해가 되십니까? 이해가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의 모습이 이 형의 모습과 닮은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고 나는 아무 공로 없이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께서 자녀로 삼아주셨다고 하면서 그리고 그것을 은혜라고 하면서 품 안에 다른 자녀를 향해서는 우리는 정죄하고 판단하면서 자격을 운운합니다. 저 사람은 구제불능, 저 사람은 안 될 사람.
나에게 은혜라고 한다면 다른 사람에게도 은혜입니다. 내가 아무 자격 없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한다면 다른 사람 역시도 자격 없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기 때문에 그 어떠한 자격을 운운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지금 우리 자신은 어떤 아들입니까? 첫째 아들처럼 아니면 탕자처럼 자녀의 자격을 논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에게는 은혜를 적용하면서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자격이 없니 회개해야 한다느니 라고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들로 아버지의 마음을 온전히 깨닫고 자녀됨이 은혜임을 알고 그 은혜로 다른 사람들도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은혜가 어떤 의미인지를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도 은혜라고 한다면 다른 사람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은혜임을 온전히 알고 다른 사람을 향해서 판단하거나 정죄하지 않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자녀로서의 바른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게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